구월 이십이일 서울영광교회 소식입니다. 금주의 암송구절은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오늘 오후는 왕의 재정 실행 강의로 빚 갚기 프로젝트, 하늘은행 활용법, 오케이 운동 강좌가 있습니다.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부터 삼십 일 연속 전도가 시작됩니다. 기도, 물질, 현장 전도대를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이십칠 행복축제를 위하여 항존직, 기관장, 각 전도대장 모임을 식사 후에 청년부실에서 모이겠습니다. 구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는 오병이어 교회의 평신도 일일 간증 집회를 열려고 합니다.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통독에 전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통독은 영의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육의 양식을 먹어야 배부른 것처럼 영의 양식을 먹어야 기름 부음과 천국이 내 안에 임하게 됩니다. 시월 일일 화요일 광명 오병이어 교회로 전도 탐방을 가려고 합니다. 아홉 시 사십오 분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이상으로 서울영광교회 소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